샬롬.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성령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하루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축복합니다. 함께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이 놀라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기대하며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월 십일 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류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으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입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모든 인생 중에서 오늘 본문이 가장 극적인 전환이 일어나는 사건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였고 그 씨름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승리와 축복이 가득 찬 삶으로 변화하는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절망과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그 승리자로 변화된 야곱, 그 변화의 동기가 오늘 얍복나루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야곱은 밤에 가족과 소유를 보내어 얍복나루를 건너가게 하고 홀로 남았죠. 그때 어떤 사람이 찾아와 야곱과 씨름을 하다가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칩니다. 야곱이 그를 붙잡고 축복을 구하자 그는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줍니다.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과 대면한 사실을 깨닫고 다리를 저는 가운데 아침 햇살을 맞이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십육 절 보기 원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야곱이 날이 새려 하는 그 순간 함께 씨름하던 사람이 가려고 했을 때 야곱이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가게 하지 못하겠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자신을 보내줄 것을 요청하자 하나님의 사자에게 자신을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 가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야곱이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와 밤새 씨름하여 심신이 지쳐 있었고 환도뼈가 깨져 있으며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돌보지 않고 끝까지 물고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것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승리의 비결이 있습니다. 아, 자신의 목숨까지 포기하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열어주신다는 놀라운 영적 진리를 오늘 야곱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에스더가 하만의 흉계에서 민족을 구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이 각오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결단해야 될 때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다시 부활하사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는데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죄와 세상과 더불어 싸울 때 승리와 구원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로마서 팔 장 삼 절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본질적인 힘은 바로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가 거듭난 성도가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십팔 절 보니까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야곱의 삶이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달라지는 삶을 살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히브리인들에게 이름은 단순하게 호칭 정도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을 반영해요. 따라서 야곱의 이름이 바꾼 것은 곧 야곱의 인격과 삶이 바뀌게 되고 또한 바뀌어야 할 것을 의미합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발 뒤꿈치를 잣다 또는 남을 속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의 이름처럼 형 에서를 속이고 또한 아비를 속이고 남의 것을 가로채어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그러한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의 이스라엘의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이제 야곱은 하나님과 싸워 승리한 것처럼 세상과 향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싸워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로 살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더 이상 인본주의적인 방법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과 희생이 가득한 모습, 남들에게 존경받는 인격자의 삶을 살게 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이름이 전혀 다른 의미의 이름으로 바뀌는 것은 야곱만이 아닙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거듭난 우리 또한 이름이 완전히 바뀐 존재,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성도가 되는, 그리스도인이라 되는 새로운 이름이 부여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옛 성품이 죽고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입니다. 우리가 탐욕과 정욕을 끊고 하나님 안에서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것이 복된 삶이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또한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만날 때만이 진정한 변화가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야곱이 그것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과 대면하여 생명이 보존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면하여 축복을 받은 것을 기념하여 야곱이 붙인 지명의 이름입니다. 지금까지 속고 속이는 거짓말로 가득 찼던 그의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야곱의 삶이 이젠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만나 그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변화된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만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볼 때만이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아무리 좋은 말과 좋은 방식으로 가르치고 훈련해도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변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법을 가르쳐야 됩니다. 신앙교육, 영성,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을 마주할 때, 인격적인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들의 삶은 반드시 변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온전히 서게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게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주의 얼굴을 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식까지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주를 만난 자만이 소망이 있습니다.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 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 육체는 깨어졌지만 이 이스라엘 야곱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그전까지 두려움과 절망이 있었던 삶이 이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큰 소망으로 충만하게 채워진 채 이제 형 에서를 만나러 갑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마주해야 됩니다. 그 어떤 대가를 지불하셔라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한테 깨어지고 하나님께 붙잡혀 있을 때 우리는 이젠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나를 부인하고 예수를 붙잡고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갑시다. 성도요 그리스도의 인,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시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주님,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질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도우시고 할렐루야 모든 공동체 또한 함께 이 아침에 예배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인쳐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늘 하나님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늘 하나님 바라보며 결단하며 두려움과 떨림과 걱정과 근심이 아니라 주를 붙잡고 다시 한번 주의 축복을 누렸던 야곱처럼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주님만 바라보며 결단하며 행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할렐루야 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